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쇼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브이어즈님 어서오세요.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뭐랄까요?
브이어즈님 추천 감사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장님. 예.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예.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지나가는 노랑님 어서오세요.
계획 있으십니까? 예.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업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작업 끝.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호우, 그
부속 건물
시스템
정도쯤이야.
완성.
작동 중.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골리앗 가동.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이동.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작업 끝. 갑니다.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이동.
시스템 작동 중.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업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기꺼이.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동 중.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목표 설정. 완료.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완료. 갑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목표 설정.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